자, 원과 직선이 만난다 라고 합니다. 만난다. 원과 직선이 만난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원이 있고요. 직선이 있어요. 자, 요런 게 만나는 거죠. 얘도 만나는 겁니다. 요렇게 접하는 것도. 자, 그러면 원의 중심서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이 거리를 L이라고 했을 때 반지름을 뭐라고 부를까요? 반지름을 R이라고 부르겠습니다. L과 R은요, 만난다는 얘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R이 커야 돼요. 물론 얘가 여기까지 연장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같아야겠죠? 요게 바로 원과 직선이 만나는 식입니다. 그렇다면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표현해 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6x 완전 제곱이 되기 위해서 9를 더하고요. Y제곱 마이너스 4y 완전 제곱이 더하기 위해서 4를 더하겠습니다. 9는 이쪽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9고요. 앞에서 9 더하고 뒤에서 4도 더했죠. 자, 완전 제곱을 하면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고요. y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 이쪽은 4가 되겠습니다. 자, 중심은 어떻게 됩니까? 중심은 3,2고 반지름은 2입니다. 2. 얘는 반지름 제곱. 자, 그러면 3,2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그걸 L이라고 부르겠습니다. L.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ax1 3k by1 마이너스 2 그리고 플러스 2. 그게 c가 되겠죠. C. 얘랑 반지름은 어떻게 됩니까? 반지름은 여기 2라고 나와 있죠. 요 길이와 요 반지름은 그림상 반지름이 크거나 같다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 여긴 루트가 있고 여긴 절대값이 있어요. 여긴 숫자가 있고요. 다 제곱을 해버리겠습니다. 제곱을 하면 얘도 제곱하고 얘도 제곱하고 얘도 제곱을 하겠습니다. 제곱, 제곱, 제곱. 양변을 다 제곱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루트는 사라지고요. 절대값 필요 없습니다. 제곱하면 그냥 9k제곱이 되고요. 이쪽은 제곱하면 4가 됩니다. 양쪽에 k제곱 플러스 1을 곱하면 9k제곱은 4k제곱 플러스 4가 되겠네요. 자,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5k제곱은 4. 2차 부등식이네요. 2차 부등식.
자, 2차 부등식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5k제곱 마이너스 4가 0 이하. 2차 부등식이에요. 부등식이 0보다 작으면 안쪽, 2차식이 0보다 작으면 안쪽을 칠하면 됩니다. 자, 수직선을 했을 때, 그렸을 때 이 안쪽을 칠하면 됩니다. 등호가 있으면 여기도 칠하고 여기도 칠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값은 뭡니까? 이 값은 방정식으로 풀 때의 k값이죠? 그러니까 5k제곱 마이너스 4가 0일 때, 방정식일 때 k값 두 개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쓰면 됩니다. 그럼 5k제곱은 4가 되고요. k제곱은 5분의 4가 되고요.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가 되겠네요. 유리화를 하면 마이너스 5분의 유리화를 하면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5입니다. 유리화를 하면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5가 하나 있고요. 이쪽에는 플러스 5분의 2 루트 5 하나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2차 부등식을 완성하면 답이 어떻게 됩니까? K의 범위는 마이너스 5분의 2 루트 5 이상 플러스 5분의 2 루트 5 이하 라고 쓰면 됩니다. 자, 먼저 접선을 먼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접선 15,0에서 이 원에다가 선을 그었어요. 접선을. 기울기가 안 나와 있으니까 기울기를 m이라고 하고요. 점 15,0을 지나는 직선, 요거 접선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y-y1은 기울기 x-x1, 얘를 바로 저 원에 접하는 접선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원이 있고요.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접선이 있어요. 그러면 어떠한 식이 나오냐면 다시 그리겠습니다. 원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접선이 있습니다. 원의 중심이면 몇 콤마 몇입니까? 0,0이죠. 원의 중심 0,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직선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죠, 이거. mx 그리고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y 그리고 마이너스 15m은 0.
자, 요 직선이 얘입니다. 0,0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어떻게 될까요? 거리가 0,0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ax1 bi1 플러스 c. 요 거리가 우리는 처음부터 알죠? 처음부터 알죠? 처음부터. 반지름 제곱이 144, 반지름 12. 우리는 이 값을 처음부터 알았어요. 자, 이걸로 m을 구하겠습니다. 자, 양쪽을 제곱을 할까요? 제곱. 제곱을 하면 분자도 제곱, 분모도 제곱, 우변도 제곱, 다 제곱을 해서 m을 구하겠습니다. 제곱하면 m제곱 플러스 1이 분모가 되고요. 분자는 225, 225 m제곱이 분자가 되고 11을 제곱하면 144입니다. 자, 계산해 볼까요? 그러면 225m제곱은 얘를 여기다 곱하면 144m제곱 플러스 144가 되겠죠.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넘어가면 81m제곱이 됩니까? 이쪽은 144. M제곱은 81분의 144. 요거 약분을 좀 한번 해볼까요? 약분? 약분을 하면 9, 9, 81. 9, 1은 9, 9, 1은 9, 그 다음 54, 9, 6에 54. 9분의 16이 되겠죠. 자, m은 어떻게 됩니까? M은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두 접선은 뭐가 되냐면 여기다가 플러스 값 하나, 마이너스 값 하나 집어넣는 거. 요게 바로 두 접선이 됩니다. 그렇다면 두 접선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4 그리고 x 마이너스 15. 얘가 바로 두 접선이 되겠습니다. 이 두 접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겠습니다. 자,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먼저 15,0 x절편은 15, 15 맞죠? 15,0 여기가 15입니다. 15,0 지나고요. Y는 어떻게 됩니까? Y가 y절편 한번 구해볼까요? Y절편 x에다 0을 넣으면 y절편이 나오죠? Y절편은 어떻게 됩니까? X에다 0 넣으면 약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결과적으로 y 5, 4, 20이 되겠네요. 20 플러스 마이너스 20. 20이 하나 나오고요. y절편이 마이너스 20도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x절편, y절편 두 개를 이으면, 그리고 y축까지 해서 둘러싸인 부분은 눈에 보이는 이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y절편은 x에다 0 넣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20 나왔고요. X절편은 뭐 그냥 처음부터 알았죠? y에다 0 넣으면 15,0 되는 거. 자, 그러면 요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넓이를 구하겠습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은 어떻게 돼요? 밑변은 40이 되죠. 40 곱하기 높이는 어떻게 됩니까? 높이는 15가 되겠죠. 15 곱하기 2분의 1. 그러므로 답은 약분해서 20. 그러면 답은 300. 넓이는 300 이라고 쓰면 됩니다.